정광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측에 보낸 탄핵 심판 관련 서류를 발송 송달 방식으로 처리하겠다고 오늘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 현재는 오는 이십칠 일로 예정된 탄핵 심판 첫 변론 준비 기일을 연기하지 않고 그대로 진행하겠다는 건데, 여기에서 내민 것이 바로 대법원 구십팔 모 오십삼 판례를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이 판례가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 사문화된 것이냐 아니면 지금도 적용되고 있는 것이냐, 그거 보려면 간단하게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은 다른 뭐 우리가 변호사도 아니니까 다른 사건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재명 어떻게 했고 최강욱 어떻게 했는가 보면 됩니다. 최강욱은 무려 두 달 가까이 대법원 재판을 그냥 차일피일 밀어붙습니다. 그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재명 역시 일 심 판결문은 일 심에서 이 심으로 올라가는 서류는 공시송달로 처리됐고, 이 심에서, 이 심에서 보낸, 고등법원에서 보낸 서류는 결국은 집행관이 가서 집행관 송달 방식으로 손에 쥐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집행관 송달 받을 때 자기 보좌관이 받았거든요. 그 경우하고 대통령 경우는 다릅니다. 보좌관은 이재명의, 이재명이가 이 채용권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재명이 직접 고용한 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좌관이 받으면은 이재명이 받은 것과 같은 효력이 납니다. 그런데 대통령 경호실은요, 대통령이 자기 손으로 너 해 이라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즉 국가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이 대법원 구십팔 모 오십삼 판례를 봤습니다. 보니까 말하자면 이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등기로 보냈으면은 칠 일 안에 끝나뿐다 이겁니다. 뭐 이거 뭐 복잡하게 판례를 다 읽어봤는데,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이재명하고 최강욱 등등 고의로 재판을 지연하고 있는 그 간첩 같은 애들하고 같이 그 자들한테 왜 이 방식을 안 썼습니까? 이렇게 편리한 방식이 있네. 자, 제가 이 대법원 판례 부분은 놓쳤지만 민사소송, 전자소송 온갖 거 다 찾아봤습니다. 유치송달이 뭐고 다 찾아봤는데 대법원 판례 이거는 놓쳤다 칩시다. 아, 발견했으니까 대, 그 헌법재판소 연구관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게 살아있는 법이라면은 왜 이재명한테, 최강욱한테는 적용 안 했습니까? 그러면 이건 사문화된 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 사문된, 사문화된 쓰지도 않는 법을 여 갖다 붙여버리면, 대통령한테만 갖다 붙여버리면 이게 제대로 된 법 행정입니까? 같은 나라 법인데 왜 이재명과 최강욱은 신의 아들입니까? 저는 특혜를 받아 제낍니다. 최강욱이는 대법원 올라가가지고 무려 두 달 그냥 꼭 먹어버렸습니다.
최대한 재판을 지연하고자 하는 전략이죠. 이재명도 지금 이제 일 심 재판 결과 나온 지 지금 한 달 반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날 판결 났으니까, 일 심 판결 났으니까 벌써 십이월 이십삼일이면 한 달하고도 칠 일이 넘어갔습니다. 그러고도 또 이십 일간의 그게 있기 때문에 이제 저기, 저기 그 이 주간에 그게 있죠. 법, 법원 이 연말 법정이 휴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 내년도 일월 칠일께서야 열립니다. 그러면 이재명하고 최강욱이는 최소 한 달, 두 달씩 대법원 판례 구십팔 모 오십삼의 적용을 받지 않고 왜 대통령한테만 대법원 판례 구십팔 모 오십삼을 적용합니까? 이거는 법적 형평성에 있어서 엉망진창이고 맞지가 않습니다. 이럴 수가 없는 겁니다. 얘들이 대통령을 노려서 어떻게 해보고자 하는 저희가 있지 않은 한 이렇게는 못할 겁니다. 그런데 낯짝 뜨겁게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 등기우편 하나로 되는 걸 가지고 공시송달은 왜 합니까? 그런 복잡한 과정 왜 거쳐요? 지금 이재명하고 최강욱 같은 저런 자들한테 등기우편 하나면 다 끝나는데 왜 지금까지 질질 끌려다니면서 공시송달이니 뭐니 이런 방식을 택했습니까? 이 판례가 살아있다면, 이 판례가 진짜로 살아있다면 공이 적용돼가지고 이재명한테도 등기우편 하나 보내고 일주일 내에 나와 하면 되는 겁니다. 왜 이재명, 최강욱 이런 자들한테는 이런 법을 적용하지 않고 대통령한테만 적용합니까? 이런 편파성을 드러낸 헌법재판소가 어떤 판결을 하더라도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편파성이 일단 검증돼 버리면은 신뢰할 수 없는 판결, 판결이 나와도 신뢰할 수가 없다는 것이 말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편파성을, 편파성을 가지고 진행하는, 특히 천재현 오늘 헌재 부공보관이 브리핑을 하면서 헌재는 지난 십구일 날 발송 송달을 실시했고 이십 일에 모든 서류가 도달했다. 실제 수령하지 않더라도 서류가 도착, 도달했을 때 발생한다는 대법원 판례에 따라 지난 이십 일 기준으로 송달 효력이 발생한다. 그 판례가 이 판례입니다. 제가 끌고 왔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편리한 제도가 있는데 왜 이재명하고 최강욱은 하늘의 아들입니까? 신의 아들입니까? 이게 사문화됐다고 제가 주장하는 것은 이재명과 최강욱 같은 자들한테도 적용되어야 하는데 적용되지 않고 그냥 다른 방식으로 처리됐기 때문에 이 판례는 사문화됐다라고 분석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마 제 주장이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발송송달이라는 것 자체가 서류를 수취인한테 직접 전달하지도 않고 우편으로 발송함으로 땡 치는 겁니다. 이렇게 편리한 제도가 있었네요. 서류를 직접 받지 않더라도 우편이 도착한 날에 서류를 직접 받은 것과 같은 효력이 생기는 간주조항입니다. 간주. 아니, 이렇게 편리한 제도가 있었어? 그러면 이재명은 완전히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네. 예, 이재명이 예수님입니까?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각종 의문이 제기될 거 아닙니까? 각종 의문이 제기될 것 같으니까 이진 헌재 공보관은 상세하게 이유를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재판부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한 결과 발송 송달을 결정했다고 이야기했다. 왜 상세한 설명을 해야지 전 국민이 다 쳐다보고 있는데 헌법재판소 공보관은 그것을 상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월급 주는 거 아닙니까? 왜 상세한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뭐가 구립니까? 뭔가 이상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이진 헌재 공보관은 이날 발송 송달을 결정한 이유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유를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재판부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한 결과 발송 송달을 결정했다는 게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딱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십구일 날 열린 첫 재판관 평의에서 송달 절차에 관해서 논의했다고 합니다. 오늘이 이십삼 일이니까 사 일 전에 논의했다. 자, 좋아. 논의, 논의 열심히 해야죠. 그런데 이거 들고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들고 오면 안 되는 겁니다. 왜? 이미 최강욱 건 대법원에서 가서 판결 나오기 전에 했던 행사, 행위, 그리고 이재명이 이번에 선거법 이심 재판부를 회피하기 위해서 도망다닌 행위, 서류를 송달받지 않으면서 그럴 때 결국은 집행관 송달 방식으로 송달이 됐다는 점, 이것을 참고할 때 어떤 경우에도 발송 송달이라고 하는 이런 방식을 쓴 사실이 없다는 것이 입증됩니다. 그러면 왜 대통령한테만 설명, 적용해? 구십팔 모 오십삼 결정이 왜 대통령한테만 적용돼야 됩니까? 저는 실제로 이런 송달에서 이런 과정을 겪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다 아는 사항이라서 사문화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는 논란에 사문화된 쪽에다가 한 사천구백만 명의 표를 던질 겁니다. 왜? 아니 이재명하고 최강욱한테 적용 안 했으면 대통령한테 적용하지 말아야지. 왜 대통령한테만 특이하게 이 조항을 탁 꺼내가 딱 던지느냐. 헌법재판소 비겁합니다. 헌법재판소 많이 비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국민한테 그 결과에 대해서 수긍하기 힘들다 하는 반발이 거세게 일어날 겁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 여러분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그 어마무시한 사태를. 저는 대통령이 서류를 받고 안 받고 반드시 받아야 된다는 생각도 없고 안 받아야 된다는 생각도 없습니다. 다만 법은 공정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대한민국 대원칙, 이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이 지금 당장 이심 끝나면 삼심 올라갈 때 이 방식으로 일주일 만에 탁 대법원 넘겨보면 되겠나요? 그때 하는지 안 하는지 봐, 봐야죠. 그리고 일 심에서 이 심 넘어갈 때 이런 편리하고 기가 막힌 방법인데 왜 이재명만 이런 방법 안 씁니까? 왜 안 씁니까?
누가 옳고 누가 그르고 뭐 대통령이 반드시 그 서류를 수령하니 마느니 안 해도 된다니 돼도 해도 된다니 이런 논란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법은 만인에게 공정하게 적용돼야 합니다. 이것은 헌법의 정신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법은 만인에게 공평하게 적용돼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헌법재판소의 적용 사례는 특히 구십팔 모 오십삼 판례 들고 나오는 거 볼 때는 기함을 진짜 기함을 하게 만듭니다. 이러면 안 되죠. 헌법재판소 재판관님 여러분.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모두에게 공정하게 적용되는 법을 가지고 적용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도 국민들도 다 수긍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